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자랑스러운 호남을 만나보는 호남, 호남인의 진행자 배종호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IT 강국 코리아의 초석을 다져오신 대한민국 아이티 산업의 선구자이신데요. 기술은 사람을 위한 것이어야 한다 라는 신념으로 국내 최초의 슈퍼컴퓨터 도입에서 전자정부 구축까지 기업, 학계 그리고 공공 현장을 두루 거치신 분입니다. 한국인터넷윤리진흥협회 조성갑 회장님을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실까요? 네, 회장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네, 회장님 이력을 보니까 주로 어, 아이티, 정보통신 분야 이쪽에서 쭉 전문성을 갖고 일해 오셨네요.
아, 예, 예, 주로 아이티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이티 정보통신 쪽을 어, 주로 전공으로 해서 어, 외국인 회사, 제가 아이비엠을 첫 번에 입사했어요.
네. 아, 네. 아이비엠에서 총 얼마나 근무하셨습니까?
제가 만 이십 년 근무한 것 같아요.
아, 이십 년.
예.
그때만 해도 아이비엠 하면 굉장히 생소한 기업이었을 텐데 어떻게 아이비엠을 선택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예, 제가 이제 대학 삼 학년 때 예, 취직을 하는 거가 이제 급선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때 이제 모 경제신문이 있었어요.
네.
경제신문을 이제 도서관에 가서 쭉 보는데 앞으로 십 년 어떻게 살 것인가.
네. 네.
세계 십 대 기업에서 연재를 하더라고요.
네.
그때 당시에는 이제 아이비엠이 이 등 기업으로서 매출의 십 퍼센트를 연구개발비로 쓴다. 승진, 국적과 인종에 관계없이 차별 없이 대한다. 급여를 많이 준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토요일 날 쉰다.
네. 네.
그 다음에 평생 종신 직장이다.
네.
이렇게 해서 안 갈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회사가 있나 일일사에다가 전화해서 물어봤더니 여의도에 사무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험을 보고 그래서 이제 입사를 해서 이십 년간 이렇게 다니, 재밌게 다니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네. 아이비엠에 이제 이십 년 동안 근무를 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사건들이 좀 있을 텐데요.
예. 네. 기억에 남는 사건은 옛날에는 삼공구공이라고 해가지고 전자통신연구원에 최초로 큰 컴퓨터가 들어왔었어요.
네.
그 수능식이었습니다.
네. 네.
그런데 거기가 잘 안 됐어요.
네. 네.
그래 육 개월 동안 그게 그 운행이 안 되고 굉장히 문제를 일으켜가지고 이거를 참 해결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이비엠 사시에 보면 고객의 그 기계가 아이비엠 제품이 운행이 안 되면 회사를 팔아서라도 운행을 하게 해준다라는 것을 내가 배웠다.
네.
근데 고장난 육 개월 동안 왜 이거 안 해주냐.
네.
와서 고쳐내라 했더니, 어, 먹고 자고 하는 돈을 네가 대라. 그럼 와서 고쳐주겠다. 와선정부에서. 나 못하겠다. 회사 그냥 슛백 시키겠다. 그리고 컴퓨터를 내가 돌려보낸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와서 다 해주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전자통신연구원에서 그때 양승택 원장이었는데 굉장히 이제 놀랬죠.
네.
놀래가지고 제가 전자통신연구원으로도 굉장히 각광을 받고, 어, 어, 훌륭한 사람이다. <laughs> 이런 칭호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또 어디서 일하시고요?
거의 정부에서 불러가지고, 어, 정부 가서 공공기관에 가서 이제 기관장을 하고 임기가 있으니까 육 년 만에 이제 나와서 이제 학계로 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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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리고 이제 또 현대정보기술 그 부사장으로 또, 어, 또 일을 좀 하고, 그다음에 뭐 전자통신연구원 초빙, 초빙 책임연구원으로 또 한 칠 년 동안 이렇게 하고, 그래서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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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한국 인터넷윤리진흥협회 회장을 맡고 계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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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이 단체는 어떤 단체입니까?
어, 그 이 단체는 우리가 이천구 년도에 아이폰이 나오면서 인터넷이 확 발전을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순기능도 굉장히 많지만 역기능도 많이 있어요.
네.
예를 들어 게임 중독이라든가, 어, 또는 뭐 나쁜 해킹 그런 것도 있고, hallucination이라고 해가지고 환각 이런 등등도 있고, 그래서 이제 대학에 이제 교양 과목으로 인터넷 윤리에 대한 그 교육시키고 인터넷 윤리 지도사를 양성하고 어떤 뭐 대회 이렇게 해가지고 정부 문화상을 저기 국민 훈장도 어, 추천해서 주고, 뭐 훈장 포장 이렇게 하고, 또 소프트웨어 공모 대전이라는 것을 또 운영을 하면서 이렇게 좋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해킹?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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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인터넷 강국이 되는 그런 기초 작업을 한 거죠.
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어, 그리고 제가 좀 깜짝 놀랐는데요. 인터뷰 준비하면서.
예, 예,
우리 회장님이 세계 삼 대 인명사전이 있는데 이 삼 대 인명사전 중에 두 곳에 회장님이 나오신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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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비씨라고 해서 International Biography Centre, 영국에 있는 그런 큰 기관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세계적인 그런 업적을 남긴 사람들을 추려서 상을 시상을 하고 공표를 하고 그런 거죠.
네.
그래서
네. 여기에 이제 수록된 인물들이 전 세계 지식인 한 이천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이 가운데 이제 우리 회장님이 포함이 돼 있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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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거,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참 대단하신 분을 우리가 모셨는데 왜 이렇게 세계 삼 대 인명사전 가운데 두 군데서 회장님을 등재를 시켰을까요?
아유, 예, 예. 예. 저도 이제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네.
제가 뭐 아는 사람 뭐 한 명도 없고 또, 또 그 네트워크를 통해서 부탁해본 바도 없는데 어떻게 그렇게 될까 했더니 이제 아, 물론이죠.
네. 네. 네, 부탁한다고 해주는 것도 아니잖아요. <laughs>
근데 여기는 보니까 꾸준하게 그 사람의 그 업적을 그 평가를 하고 조사를 하더라고요.
업적. 네.
그 심사를 해서 인증을 해서 이제 주는 그렇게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두 군데 영광스럽게 받았죠.
어, 회장님께서는 이제 글로벌 리더이면 틀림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어, 삼 대 인명사전에 수록이 됐으니까.
네, 예, 예.
그러면 회장님이 생각하는 글로벌 리더의 기준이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예, 첫 번째는 공부를 하는데 학문적 깊이와 그 넓이를 넓게 하기 위해서 학사, 석사, 박사를 각각 다른 학교에서 하는 것을 우선 인정해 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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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두 번째는 아, 그 평가를 하는 데 있어서 정성적인 것보다도 정량적으로 쉽게 말하면 최근 삼 년간 네 실질적인 업적이 뭐냐, 뭐를 이뤄냈냐 이런 거고, 세 번째는 이제 미래지향적으로 창의성을 발휘해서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그런 가치관을 가졌냐 뭐 이런 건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창의성이라는 게 있는데, 에, 그게 굉장히 중요한 덕목으로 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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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여기에 우리 회장님은 부합이 되는 인물입니까?
에, 저는 석사, 학사, 박사를 따로 했고요.
네.
훈장, 대통령상, 포장 이것이 증명하다시피 에, 계속 노력을 해서 그 업적을 냈고, 이제 쉽게 말씀드려서 제가 정보통신 에, 분야에 해외 이제 수출을 하려고 거기 이제 기관장을 할 적에 사백억 달러의 최초로 달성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네. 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슈퍼컴을 우리나라의 네 번, 세계의 네 번째로 설치를 해서 일기예보가 잘 맞게끔 하는 그런 데이터 가공을 하고 그런 설치를 했고요.
네.
나이스라는 그, 그 초중고등학교 그 교육 행정 시스템이 있습니다.
네.
아, 그거를 이제 아이비엠 에스잭에 그걸 주도해서, 어, 기-, 밑바탕을 해서 개발을 했죠.
보니까 초, 중, 고등학교 이 소프트웨어 교육을 정규 과목으로 해야 된다라고 역설했고 실제 이게 이루어졌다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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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이제 그 제가 아이비엠에서 이제 외국 물건을 사실은 좋은 회사긴 하지만 미국의 아이비엠이라는 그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그런 통신 장비들을 한국에 셀링을 하고 그 이익금을 미국으로 보내는 거가 본류지 않습니까?
네.
그게 한국에 막 투자만 계속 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 친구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너는 외화 유출의 <laughs> 첨병이다.
음, 주범이다.
정말 술도 많이 사고 그래라.
어.
술도 많이 사고 했죠.
네.
근데 그 말을 씁쓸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정부 가서, 정부기관으로 가서 일을 하다 보니까 그게 맞아요.
네.
음, 근데 우리나라 제품은 없어요. 팔려고 해도 없어요.
네.
아무것도 없고 갖다 그냥, 어, 쓰는 것 뿐이거든요. 그럼 이러면 안 되겠다. 그래서 조사를 해보니까 어, 뭐 미국을 비롯해서 저기 아일랜드, 뭐 이스라엘, 인도, 뭐 모든 나라가 초등학교 때부터 이 컴퓨터 교육을 해요.
네.
어, 지금은 이제 와전돼 가지고 뭐 코딩 교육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은 논리적 사고를 키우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도 해야겠다. 퍼스트 팔로워가 되는 게 아니라 first mover로서 우리가 하려면 이런 것을 해야 된다고 해서 어, 관철을 시켰죠.
네.
그게 이제 보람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회장님의 이력을 보니까 아셈이라고요.
예, 예,
아시아 유럽 정상회의잖아요. 여기에서 이제 정보통신분과 의장도 하셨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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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 아시아 유럽 정상회의라는 뭐 굉장히 고위층들의 모임인데, 그러니까요.
예. 대통령들 모임입니다. 예.
여기서 어떻게 우리 회장님께서 정보통신분과 의장을 맡으셨는지 좀 궁금해요.
예. 예. 제가 아이비엠 출신이라는 거가 일단 좀 선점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영어를 잘한다는 거가 이제 두 가지에다가 이제 또 정부에서 기관장을 하고 기관 그 대표로 갔으니까 결격 사유는 없는 거죠.
네. 네. 네.
어, 그래서 추천을 받아서 당신이 해라. 그래서 그때 인도 사람이 있고 부의장하고, 어, 그래.
네.
그때 아, 이천십사 년도에 했습니다.
그때가 몇 년도였습니까? 아, 그렇군요. 대한민국이 이제 그만큼 세계에서 아이티 국가, 아이티 강대 국가로 인정을 받는 것도 좀 연관이 있겠네요.
예. 예. 유엔 총회에서 총리, 대통령, 외교장관 아니면 총회에서 연설을 기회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아예, 아예 올라가지를 못하겠는데, 그때 당시 양승택 장관님께서 한국의 아이티 발전상 정책 상황을 좀 설명을 해달라.
네.
비외교부 장관으로서 가서 연설을 받았죠.
네.
그 정도로 그때 당시는 좀 위상이 있었습니다. 아이티 강국으로서.
네. 네.
예.
굉장히 이제 많은 음. 성과, 업적을 만드셨는데, 고향이 군산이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군산입니다. 전라북도 군산.
네.
예, 예,
고향 군산. 고향 군산에 대한 뭐 추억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예. 추억이 많죠.
네.
예, 군산 목포가 사실은 일제시대는 가장 왕성한 도시였고 일본 기업들이 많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백화양조라든가, 아, 또는 뭐 군산에 있는 뭐 경성고무라든가 옛날에 그 타이어 고무 신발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 월명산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네. 네.
아, 거기 가서 이제 어, 뛰어놀기도 하고, 어, 식수한 것이 지금도 뭐 이렇게 아름다운 그 나무도 돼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섬에 이제 놀러 가서 고기도 잡고 그런 추억들이 많죠. 예, 예.
그렇군요. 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우리 회장님의 에, 일생을 삼 대 키워드 중심으로 좀 살펴볼 텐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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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 첫 번째 키워드로 우리 회장님께서 정의를 꼽으셨어요. 왜 이 정의를 음.
예.
회장님의 첫 번째 키워드로 선택했습니까?
대개 보면 교훈, 그뿐인 거 정의, 진실, 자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자유와 정의는 그건 주관적인 그 평가 기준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과학적이나 사실로 팩트로 증명되는 것은 진실이고 그렇지 않은 건 정의다, 자유다.
네. 네.
이렇게 좀 포괄적으로 그 집단에서 이해하고 있는 거죠.
네.
아, 그래서 그걸 좀 구분해서 했으면 좋겠다.
네.
이런.
보편성이 없는 자기만의 정의는 다른 사람들을 억압하고, 예, 지배하는, 탄압하는, 예, 그런 수단으로 악용될 수가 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럴 수도 있죠. 예, 맞습니다.
예, 라는 이제 말씀이신데요.
예, 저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키워드로 회장님께서 진실을 꼽았어요.
예. 진정성이 없는 것은 타구거든요.
네.
제가 이제 미국에 출장을 많이 다녔는데 그 사람들은 진정성과 그 진실함을 가지고 굉장히 사람을 평가합니다. 뭐를 해도 진정성이 없으면 안 돼. 그래서 우리가 흔한 말로 미국은 실패를 해도 도와주는데 우리는 한 번 실패하면 그냥 그걸로 아무것도 없다.
네.
살, 살림 망한다. 이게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은 정말로 진정성을 가지고 했기 때문에 조금만 도와주면 되는 것이 밑바닥에 깔려 있어요. 이제 그것이 밑바닥에 안 되면 항시 감시하고 진짠가 가짠지 감리하고 감사하고 이런 역효과가 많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게 모든 것이 진정성이다.
이쪽, 어, 아이티 또 첨단 분야의 전문가로서, 어, 이재명 정부의 에이아이 네.
예.
삼 대 강국 코리아 현실적으로 실현 가능하다고 보시는지요?
어, 그 실현 가능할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네. 네.
디테일에서 저는 그 소프트웨어 애국 운동을 했으면 좋겠어요. 소프트웨어라 하면 데이터베이스, operating system, 오에스, 그 다음에 language, 그 다음에 그 나머지 유틸리티들, 뭐 보안 뭐 이런 거. 근데 그런 국산이 없어요. 있다고 하더라도 안 써주니까 기업이 클 수가 없어요. 챗지피티가 좋다고는 하지만 다양한 걸 내가 다 쓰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부분별로 이거는 우리나라 것을 좀 써줘서, 써줘서 그 성장할 수 있게끔, 그거를 또 잘해서 외국으로 또 수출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기반을 써줘야 되지 않습니까?
네.
많이 써줘야 이게 재투자를 하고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정부 투자도 그런 것을 좀 식별을 해서 크게 안 되면 컨소시엄을 만들어서, 우리나라 보면 포항제철이라든가 자동차 산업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뭐 그냥 된 거 아니잖아요. 어, 그 탱커 만들고 국방 이런 것도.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디테일하게 보고 방향성은 맞은데 그 디테일을 보고 그 각론에서 좀 취사 선택을 잘해서 국산품 애용, 국산 소프트웨어를 만들어서 거기도 세계적인 시장이 보면 엄청나거든요.
네.
네, 그런 것을 해야 실효성 있게 성공하지 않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실제로 이 소프트웨어 분야, 이 분야에서는 외국산에 너무 많이 지금 의존하고 있는 현실이라고요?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핸드폰 쓰지만 그 아이오에스 아니면 안드로이드 쓰잖아요.
네.
백 퍼센트 쓰고 있습니다. 그 학교 학사정보 시스템이 없으면 안 되거든요.
네.
은행에서 온라인을 끄면 안 되거든요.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그 비행기도 마찬가지로 관제 시스템 이런 것들의 기본적인 얼개가 전부 외산으로 돼 있죠. 그래서 그런 그 아주 기, 기본적인 것을 우리나라 국산 데이터베이스를 쓴다든가 이것만 하더라도 어, 굉장히 그 효과가 있죠.
네.
자, 이번에 이제 회장님 세 번째 키워드를 좀 살펴볼까 하는데요. 네. 세 번째 키워드가 좀 독특합니다. 끈기.
예.
이건 어떤 뜻입니까?
네. 뭐 하든지 완성이 될 때까지.
음.
예? 제가 왜 다섯 번 했잖아요. 정주영 회장님이 이제 성공한 배경에는 공부를 많이 하세요, 그분이.
네.
그래서 해봤어가 그게 하여튼, 어, 해봤어?
해봤어?
안 해보고 미리 포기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될 때까지 하면 아이디어 거기서 나와요. 어, 그래서 그런 끈기, 특히 이제 비즈, 불투지, 예, 포기하지 말고.
네. 불굴의 투지. 네. 네.
저는 거꾸로 될 때까지 하는 게 아니라 안 될 때까지 해본다.
네.
어, 이런, <laughs> 이런 생각을.
<laughs> 결국은 된다.
예, 결국은 된다. 예.
<laughs> 그렇군요.
예.
네. 정말로 참, 음, 좋은 신념, 네.
예.
성공을 향한, 네, 좋은 비결을 말씀해 주셨는데, 보니까 우리 회장님께서는 아이티 약자들 돕기 위해서 활동을 많이 하셨네요.
예.
보니까 아이티 엔젤스 로타리 클럽이죠?
예. 예. 예.
이건 어떤 겁니까?
아, 그냥 로타리 클럽이 있는데, 그 아이티 분과는 없어요.
네.
그 분과로 운영하는데, 에, 그래서 한국 그 총재인 그 박호근 장관이 뭐 얘기하다 보니까 빌 게이츠가 이쪽에다 자선 사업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기부를 많이 하죠, 뭐.
예, 기부를. 저도 근데 그때 이제 처음 알았는데, 그래서 아이티 쪽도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런 활동을 좀 하고, 또 앞으로 세상은 또 그 아이티에서 모든 것이 움직이니까, 그때 이제 그 에이아이를 얘기를 한 거죠. 에이아이라는 거에 반도체 센서 기술하고 소프트웨어 기술이 융합된 거거든요.
네.
오감을 우리가 만져봐야 옛날에 알았는데, 가서 냄새 맡고 감각 오고 거리 알고 온도 알고 이게 다 오감이지 않습니까? 그걸 이제 센서로 잡아들여 가지고 그걸 이제 그 데이터를 모아 가지고 어, 그 이제 가공을 하면 이게 답이 나오는 거거든요.
네.
그 엘엘엠이 인공지능이 그러지 않습니까? Large Language Model, 그냥 그 많은 저기다 모아놓고 거기서 그 프로그램을 해서 그 잡아내는 거죠. 반도체가 발전하다 보니까 그 확산이 되고 나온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우리 회장님께서는 뭐, 어, 아이티 재능 기부, 지식 기부도 네.
예.
활발하게 하고 계신데 또 동시에 또 시인이기도 하시다면서요?
예.
깜짝 놀랄 만한 상을 받았더라고요.
예.
어, 이천이십이 년인데 서울문학 시부문 신인상.
예. 예. 신인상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 자리에서 보니까, 어, 회장님의 시를 좀 우리가 한편 들어볼 수 있을까요? 뭐 아버지라는 시입니까?
제가 이렇게 사회활동을 하면서 어렵고 즐거울 때마다 그 제 아버지가 생각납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연상하면서 제가 시를 썼죠. 제목은 아버지입니다. 아버지, 눈보라치는 삭풍 앞에 내 작은 등을 지켜주신 거대한 산맥 같은 아버지. 땀 흘려 일하시며 너는 한자라도 배워라. 이 모습 저 모습 가족 위에 희생 헌신.
그런 모든 것이 저에게는 사랑이었어요. 왜 그것을 이제야 아는지 눈물을 흘리며 불러봅니다. 아버지, 왜 대답이 없어요? 그 힘찬 버팀목 없이 혼자 먼 산 바라보며 아버지 거친 손이 장난감이었던 그 손은 어디에? 팔 뻗어 매달리고 저를 부드럽게 감싸주던 안식처. 옆에만 있어도 눈빛으로 주는 깊은 사랑, 그 사랑. 그 무엇보다도 그 사랑이 저를 만들었습니다.
저도 어릴 때 아버지 사랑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저도 네.
네, 많이 받으셨,
울컥합니다. 우리 아버지는 뭐 어디 가실 때마다 그냥 제 손을 꽉 잡고 그렇게 가셨는데, 예, 그런 아버지들의 사랑 또 희생, 헌신이 있었으니까 이제 오늘의 우리 회장님이 탄생하신 건데, 그런 아버지의 사랑 같은 마음으로 아이티 후배들에게 예, 회장님이 꼭 해주실 말씀이 있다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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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 아까 끈기, 정의 이런 말씀에 진정성 있게 끈기를 가지고 목표를 하나 둘 잡고 계속 파면 실패하더라도 웃음이 나오고 후회가 없다 이런 말을 하시고, 꼭, 꼭 성공을 하면 좋겠지만 설령 그렇지 못하더라도 진력을 다해서 혼신을 다해서 했는데 그게 설령 안 되더라도 후회는 없다.
네. 네. 후회가 없다. 네. 네.
그래서 끈기와 진정성을 가지고 열심히 목표를 가지고 노력해라, 이렇게 제가 후학들에게 그렇게 얘기를 하죠.
네. 진정성을 가지고 끝까지 나아가면 네. 반드시 좋은 결실을 맺는다.
예, 그렇습니다.
라는 이제 귀한 말씀.
예.
예, 정말 회장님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이제 회장님 귀한 말씀을 듣다 보니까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 다 됐습니다.
예, 예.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호남은 먹을 거 풍부하고 바다, 산 수려하고 그다음에 학문을 굉장히 숭상하고 어, 그런 어, 고장이기 때문에 어, 호남에 와서 많이 어, 활동도 하고 기업도 하고 학교도 가고 어, 이렇게 하라고 어, 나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호남은 자랑스러운 나의 고향입니다.
네, 자랑스러운 호남을 만나보는 kbc 호남 호남인 에이아이 강국 코리아를 꿈꾸는 조성갑 회장님의 발자취는 단순한 기술의 역사를 넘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여는 희망의 여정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에이아이 인재 육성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준비하는 조성갑 회장님의 열정에 힘찬 박수를 보냅니다. 저희 호남 호남인도 힘차게 응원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